안녕하세요. 여기가 남양주시에 위치한 장흥유원지, 옛날 한참 잘 나가던 곳인데 여기 오랜만에 몇 년 만에 한번 놀러 왔는데 우리 집사님하고 왔어요. 바람도 쐴 겸 차도 한잔 마실 겸. 그런데 옛날 <laughs> 장흥유원지가 아니네요. 여기 역시도 유행 따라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많은 건물들이 폐가처럼 남아있고 그 화려했던 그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네. 참 세월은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사람이나 이런 유원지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인지상정인가 봅니다. 그래요. 우리도 세월 따라 이마만큼 늙어버렸잖아. 시간 얼마 없어요. 이 공부 언제까지 붙들고 끙끙거릴 시간이 없다고. 그냥 이 간단한 공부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아니, 간단한 공부야. 내 마음 한번 확인하는 건데 이걸 어렵게 생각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누차 말씀드리잖아. 망상 부리면서 사는 것도 여기서 사는 거고, 이 발심내서 공부하겠다고 끙끙거리는 것도 여기서 끙끙거리고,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또 여유롭게 자유롭게 사는 것도 여기에서 일이야. 그러니까 이 한바탕, 본바탕, 이 한바탕에서 일이라니까 어디 다른 데에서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이야. 이 바탕 똑같은 그냥 한바탕이야. 한바탕. 말하자면 그냥 한 화면에서의 일이라 어디 뭐 다른 데에서 일이 아니고. 그런데 자꾸 이 육식에 우리가 너무 길들여져 살아온 세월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 육식에서 한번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그냥 길이 없어. 방법은 그냥 이것뿐이에요. 여기에 관심 갖고 애정 갖고 여기에 사랑 주는 수밖에 없어. 그것도 어정쩡한 사랑 말고 그냥 지극한 사랑, 온 마음 온 정성을 다하는 그런 사랑. 그래야 이놈이 알아준다니까. 아니, 어차피 이 자리에 살고 있는데 모든 생각 내려놓고 모든 분별의식 내려놓고 그냥 가만히 관심만 갖고 있으면 그냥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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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니까. 무위법. 진짜 무위법이에요. 여기다 내가 손을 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순간 흙탕물만 일으킨다. 육식의 먹구름, 내가 하려고만 하지 않으면 저절로 그 먹구름은 벗어져요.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살아온 습이 있어서 꼭 생각으로 분별로 뭔가 내가 해보려고 그러니까 조바심을 너무 많이 내. 조바심을. 가만히 보면 기다리질 못해. 참고 기다리는 이게 인내심이 부족해. 근데 이 공부는 내 생각, 내 마음대로 그렇게 안 움직여준다니까. 서서히 표시나지 않게끔 내가 쉬고 내려놓고 기다려주는 시간에 비해서 너무 더디다, 이 공부가. 참고 기다려야 돼. 언제 될 줄도 몰라. 그렇다고 뭐 금생에 된다는 보장도 없고 또 안 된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반의 희망이잖아. 절반의 희망이라도 갖고 이 공부를 해 나가는 거지. 전혀 안 된다는 불확실성은 없잖아요. 가능성이 50%인데 그래도 희망이 있잖아요. 아니 또 주변에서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가서 성취했고, 저 역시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길로 그냥 공부가 좋아서, 저는 뭐 인생 사는 게 힘들거나 어렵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뭐 마음이 괴로워서 뭐 이 공부길을 택한 것도 아니고 그냥 공부가 좋아서 이것도 하나의 공부로 받아들이고 이 길을 들어왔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막 뭐 체험해 깨달아야 된다, 체험해야 된다, 뭐 좋은 말씀을 하시길래 은근히 또 욕심이 생기잖아. 또 주변에도 실질적으로 도반들이 막 뭐 체험해 하고 깨달았다고 하길 좋아하면은 또 질투심도 생기고 시기심도 생기고, 아이씨 나도 그럼 한번 해보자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이 공부를 적극적으로 막 임하게 된 거지. 또 성격상 한번 뭘 시작했다면 끝을 봐야 되는 그런 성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시작해서 이렇게 오늘 영상까지 찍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능해요. 하시면 돼요, 하시면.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쉽게 관심만 가지면 돼. 관심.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관심 하나. 얘는 관심 먹고 사는 거니까 관심만 가지시면 돼. 어떤 관심? 지극한 관심. 온 정성, 온 마음 여기다 쏟으시면 돼. 별다른 거 없어요. 예, 예, 가십시오. <laughs> 자, 잠깐만 차 나간대. 돌려서. 그래요. 저 뒤에 수많은 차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공부도 자연스러운 거라 너무 어렵게 심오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우리 마음인데 남의 마음도 아니고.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여유롭고 자유롭고 모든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니까, 야, 이게 바로 진짜 사는 맛이라 이제 알겠어요. 사는 맛을. 그동안은 세상의 무게에 짓눌려서 산이라고 너무 힘들었고, 또 이 공부를 만나서는 이 공부의 무게가 또 얼마나 무거웠습니까? 참, 그놈한테서 또 벗어나니까 너무 가볍고 홀가분하고, 여러분도 돼요. 그러니까 해봅시다. 아, 이 더운 여름에 <laughs> 차 한잔 마시러 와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는 것은 이 공부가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한테 알리고 싶어서, 저 혼자만 알고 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공부라서, 그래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알리고 싶어서. 잠시만요, 돌릴게. 자. <laughs> 죄송합니다. 옆에 차가 나가는 바람에. 그래요, 한번 해보게요. 너무 힘들어 하지도 말고 어려워 하지도 말고, 간단해. 진짜 너무 간단한 공부인데 우리가 자꾸 뭔가 하려고 하고 생각으로 덤비고 또 조바심 내고 기다려주질 못하니까 자꾸 이게 집중도, 집중력, 그러니까 집중을 한다는 것도 뭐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여기다 올인하면 돼요. 모든 걸 여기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법문만 듣는 거야. 법문만. 뭐 할 게 없어. 마음 맞는 선생님 한분 정하셔가지고 그분 밑에서, 그분 회상에서 그냥 법문만 듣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쉬어지고 쉬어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동으로 쉬어지더라고. 모든 게 그냥 내려워지고 가벼워지고, 체험하기 전에도 이런 거는 있더라고요. 쉬어지고 가벼워지는 그런 현상은 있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관심 가지시고 법문만 들어요. 법문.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은산철벽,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은산철벽 지도 속에 갇힙니다. 거기서 지도 속에 갇혀서 몸부림치면 절대 안 돼. 거기서 그냥 확 죽어야 돼. 마음이 <laughs> 확 죽으면은 어느 날 시절 인연에 의해서 이 자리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톡밑 쫙 빠집니다. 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니까 실감이 안 나시지. 이 목 잘리고 톡밑 빠지는 이 시원함은, 야, 그 순간은 진짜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왜? 똑같은 저하고 같은 사람인데, 저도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했는데 얼마나 여러분 현명하고 똑똑하십니까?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 저보다 더 크게, 더 시원하게 하실 수 있어. 그러니까 희망 갖고 한번 해보시게요. 충분합니다. 자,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자꾸 차가 들어오네.